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 이 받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 주간을 지낼 때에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은 큰 목소리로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이 열정을 담아 우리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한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분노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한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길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닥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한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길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합니다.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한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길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함에 하나님 너무나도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장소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 알고 그 말씀을 믿으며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귀가 열리고 또 마음이 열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 한 주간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가 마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예배 중간중간마다 떠들고 싶은 마음, 장난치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라도 예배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만 우리 마음을 집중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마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며 또 우리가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자, 우리 성경책을 안 가져온 친구들은 빨리 성경책을 가지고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다 찾은 친구들은 전사님과 한 목소리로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 다 같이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간절히 구하라. 다시 한번 크게 준비 시작! 간절히 구하라. 자, 간절히 구하라라는 제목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더 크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간절히 구하라. 자, 여러분, 이 간절히 구하라라는 이 말씀 제목, 자, 이 간절히 구하라를 두 글자로 줄이면은 어떤 글자가 될까요? 이 간절히 구하다라는 이 말을 두 글자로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자, 저는 이거 두 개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하는 친구 손! 자, 우리 두 글자로 줄일 수 있죠. 간절히 구하라를 두 글자로 줄이면 바로 간구라는 이 단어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 이 간구라는 단어를 전사님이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구하는 것을 얻기 위해 강력하게 매달리다. 다시 한번, 이 간구라는 것은요, 구하는 것을 얻기 위해 강력하게 매달리다, 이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간구, 어떤 것에 대해 강력하게 매달린 적 우리 친구들이 있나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 강력하게 매달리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데, 과연 어떠한 간구의 내용인지, 어떠한 것을 위해 하나님께 강력하게 매달리는 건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요, 롯이라는 사랑하는 조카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롯이 사는 동네가 어떤 동네냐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라는 이 땅이에요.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은요, 살기가 너무 좋고요, 먹을 것도 많고요, 또 보고 싶은 것들로 가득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없을 게 없는 이 아름다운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지만 제일 슬픈 사실 하나가 있다면요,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은요, 바로 하나님이 없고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든 죄가 가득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소돔과 고모라의 죄가 많아서 이제 그곳을 멸망시킬 거야 라는 놀랍고 무서운 이야기를 아브라함에게 전해주시는데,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어떤 땅이에요? 바로 아브라함의 사랑하는 조카 롯이 거주하고 있는 땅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긴급하게 급하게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잠시만요, 하나님. 그곳엔 제가 사랑하는 조카 롯이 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도 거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곧 의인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까지 함께 죽이려 하시나요? 그 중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어도 멸망시키실 건가요? 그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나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그래, 너 말대로 좋아. 내가 그 성읍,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오십 명만 있어도 내가 그 땅을 용서할게. 그런데 이 대답에 아브라함이 잠깐 생각하더니 다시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혹시 그 중에 다섯 명이 모자르면은 어떻게 하죠? 의인 오십 명이 있는데 그 중에 다섯 명이 부족하면은 하나님 어떻게 하죠? 혹시 사십 명까지는 봐줄 수 있나요? 아니, 혹시 삼십 명까지 봐줄 수 있나요, 하나님? 아니, 아니, 이십 명까지 봐줄 수 있나요? 하나님, 혹시 만약 열 명이, 열 명밖에 없으면 어떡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브라함의 질문에 오케이, 내가 열 명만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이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내가 그 땅을 용서할게. 이렇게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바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요, 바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시편 백십육 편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요, 야, 귀찮아, 다음에 해, 이렇게 대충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에 지금도 귀를 기울이시고, 또 우리가 방금 말씀을 보았잖아요. 바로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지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를 통해 우리가 배워보고자 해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 그게 어떤 기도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한번 크게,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라. 우리 이어서 다시 한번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많이 배웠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 기도가 무엇일까요? 기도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바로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라는 대화에는 두 가지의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도 혹시 이 사실 알고 있나요? 이 두 가지의 사실, 기도할 때 우리 두 가지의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 그 두 가지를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려고 합니다. 자, 그 두 가지가 무엇이냐? 따라합시다. 말하기와 듣기. 다시 한번 크게 시작! 말하기와 듣기. 여러분, 만약 말하기만 하고 듣지 않는다면요, 그것은 대화가 이어지지 않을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은요, 자기의 이야기만 하고 떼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잘 듣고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또 대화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서도 내 뜻대로 구하는 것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께 떼쓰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조심스럽고 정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기도의 대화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볼 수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듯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를 통해 우리가 또 알 수 있잖아요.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예수님과 아브라함의 기도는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떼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모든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며 간절하게 간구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기도를 해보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하나님께 떼쓰는 것이 아니라, 만약 어떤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한 번만 기도하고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간구하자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해요. 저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께 매달려 보자는 거예요. 매달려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할 때에도 우리의 뜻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기도란 무엇이라 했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라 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듣고 또 하나님과의 대화를 이어가는 그런 기도를 우리 친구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대화, 바로 하나님과의 기도를 오늘 말씀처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친구들은 아멘! 요즘 우리 친구들은 어떤 기도로 하나님과의 대화를 이어가고 있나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일상이 무너지고 마음껏 밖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또 주변에 아픔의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에 어떤 친구들은요, 사랑하는 가족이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기억하길 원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조카 롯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며 간절히 기도했듯이 지금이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 또 우리나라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간절히 구했잖아요. 의인 오십 명, 하나님 의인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이 있으면은 하나님 이 땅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듯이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간을 지내면서 내 친구들, 또 내 가족들, 또 우리나라를 위하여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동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믿는 친구들은 아멘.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해 기도했듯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 첫째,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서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고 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말씀 믿는 친구들 마지막으로 아멘. 우리 이 말씀 믿는 친구들과 함께 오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셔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한 주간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가 대충하고 또 한 번 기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리고 또 하나님께 절실하게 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또 어려운 일이고 지칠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우리가 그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한 주간 알리는 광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요, 바로 공과 미션지 광고입니다. 교회 홈페이지 전사의 설교 영상 밑에 공과 미션지가 이미지 파일로 게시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보면요, 성경 만화 에세이가 있는데요, 거기서 나오는 진한 감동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보고 또 한 주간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굳건히 살아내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찰칵 미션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선생님들께 보내주시면 전사님이 그 사진을 보고 포도송이 스티커를 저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드리고 있는 그 예배의 습관을 잘 지켜서 하나님과의 약속, 또 하나님과의 그 거룩한 시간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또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대충 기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 분이라도 또 우리가 십 분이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리는 기도를 하길 원해요. 그것을 우리가 두 글자로 뭐라고 했죠? 바로 간구라고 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간절하게 구하면 좋겠어요. 나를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내 친구를 위해서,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 믿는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구월 이십일 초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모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